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6월 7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33장 10절부터 25절의 말씀입니다. 므낫세 왕은 그 히스기야 왕의 아들인데, 므낫세는 엄청난 또 죄를 저지르죠. 그러니까 산당을 다시 만들고 인신제사를 드리고, 우리가 이제 이해가 되어지지 않을 거예요. 왜 자꾸 그런 쪽으로 가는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 앗수르나 이방의 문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문화를 대적하고 히스기야는 종교적인 개혁에는 성공을 했지만, 종교적 개혁에는 성공을 했지만 경제 정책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경제 정책에 대해서는 그 대외 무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없는 거죠. 사실 그 가나안 땅에서 농사를 짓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는 문제가 없지만 여기서 대외적으로 뭔가 어떤 영향력을 펼치려고 한다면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주변 국가들, 앗수르나 또 주변 국가들과의 어떤 친교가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들의 우상과 그들의 문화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거죠. 므낫세가 왕이 되었을 때는 지금 이 아버지 때 비록 종교개혁은 성공을 했지만 대외적인 영향력들이 축소되는 것들을 우려해서 다시금 그 이방신들을 섬기고 제사를 드리고 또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므낫세와 그의 백성들에게 이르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의 왕 군대 지휘관들에게 와서 치게 하시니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종교적인 개혁을 하지만 대외적인 영향력이 축소됨으로 실패했다라고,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실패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므낫세와 같이 대외적인 영향력들을 확대시키면 성공했다라는 잣대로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결국 므낫세가 대외 영향력을 확장을 시켰던 결과가 무엇입니까? 결국 앗수르에게 잡혀서 사로잡히고 쇠사슬로 결박되고, 결국 앗수르에게 사로잡히고 결박되어서 포로로 끌려갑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셨다라고 이야기하죠. 므낫세는 구약에 돌아온 탕자죠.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면서 그때서야 이제 하나님께 돌이켜서 회개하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상황이면 하나님이 참 기분 나쁠 텐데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들으시죠. 받으시고 간구를 들으시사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위에 앉게 하셔요. 예. 하나님께 기도하였으므로 기도를 받으시고 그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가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와 다시 왕위에 앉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인 줄 알았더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의 삶의 과정인 것 같아요. 하나님을 잘 몰랐어요. 부모님이 왜 그렇게 사는지 모르죠. 결국 그가 늦게 깨닫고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도함으로 받으시고 들으시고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시는 거죠. 언제든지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는 받아주세요. 그게 하나님이세요. 우리 인간과 다르죠. 이제 돌아온 후에 다윗성 밖 거기서 외성을 쌓죠. 외성을 쌓고 오벨을 또 두르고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 지휘관을 두고 이방 신들과 여호와의 전의 우상들을 제거하고 여호와의 전에 건축한 산회와 모든 제단들을 다 성 밖에 던집니다. 여호와의 제단을 보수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제단에 드리고 섬기라. 유다를 명령하여 이스라엘 하나님을 여호와를 섬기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백성이 그의 제단 하나님 여호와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아직도 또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므낫세의 남은 사적은 기록되었고, 그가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과 모든 세운 것과 모든 것들이 다 기록되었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그 밑에 아몬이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 므낫세 다음으로 이제 아몬이 왕이 되는 거죠. 나이가 20세고 2년 동안 다스렸고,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로가 만든 아로새긴 모든 우상에게 제사하여 섬겼으며, 이 아론이 스스로 겸손하지 않고 더욱 범죄하였더니 그의 신하가 반역해서 죽게 되고, 아몬 다음에 요시야 왕. 계속 그 인간은 죄를 범하고 또 하나님을 떠나고 반역을 이뤄가고 하는 그 역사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역사가 있죠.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떤 것입니까? 므낫세처럼 외적으로 성장하고 뭔가 안정적인 성공과 그 안정적인 삶을 살고 싶어서 우리는 세상을 추구하지만 결과는 무엇입니까? 결국 그 세상에 포로가 되고 또 세상에 끌려가는 결박되어지는 신세가 되어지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은 뭔가 좀 답답해 보이고 세상적으로는 뭔가 내세울 것이 없어 보이지만 결국 그 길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있고 또 안전한 길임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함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안에서 겸손하게 주님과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화이팅입니다.